안녕하십니까 여러분. 이번 단어는 portion, portion, portion 이라고 발음하시면 되겠습니다. 이때 강세는 앞에 있는 o에 강세가 있어서 portion, portion 이라고 발음하시면 되겠고요. 의미는 음식의 일 인분이라는 뜻이 되겠습니다. 품사는 명사, 실용예문 보시겠습니다. We, 우리는 ate, 이때 ate는 eat, 먹다라는 동사의 불규칙 과거형이 되겠고요. 그래서 we ate, 우리는 먹었다. Seven portions, 칠 인분이라는 뜻이 되겠고요. Of beef, 이때 맨 끝에 있는 beef 하면 소고기, 그래서 seven portions of beef 하면 소고기 칠 인분이라는 뜻이 되겠습니다. 즉 전체적인 의미는 We ate seven portions of beef. 우리는 소고기 칠 인분을 먹었어 라는 뜻이 되겠습니다. 이번 단어는 costly, costly, costly 라고 발음하시면 되겠고요. 이때 강세는 co에 강세가 있습니다. 그리고 t는 묵음은 아니지만 이번 단어에서 발음이 거의 되지 않고요. 의미는 돈이 많이 들어간 또는 많은 비용이 든 이러한 뜻이 되겠습니다. 그래서 우리가 알고 있는 단어 ly를 빼고 cost, 즉 cost 하면 비용, 가격이라는 뜻으로 많이 알고 있고요. 거기에 ly를 붙이면 품사가 형용사가 됩니다. 우리가 많이 착각하고 있는 것은 ly로 끝나면 주로 부사, 품사를 부사라고 알고 계신데요. 정확히 말씀드리면 cost, 이때 cost는 명사, 그래서 명사 플러스 ly는 부사가 아니라 형용사, 그리고 형용사 플러스 ly, 즉 형용사 꼬리에 ly를 붙여야 부사가 됩니다.
다시 정리하면 명사 꼬리에 ly를 붙이면 부사가 아니라 형용사, 그리고 형용사 꼬리에 ly를 붙여야 부사가 되고요. 실용예문 보시겠습니다. Dinner, 저녁은, 즉 저녁 식사는 was costly, 비쌌다. 많은 비용이 들었다. But, 그러나 so tasty, 아주 맛있었다. 이때 맨 끝에 있는 tasty 하면 맛있는, 이때 tasty 대신에 delicious 라는 단어나 good 이라는 형용사를 쓰셔도 똑같은 의미가 되겠습니다. 그래서 전체적인 의미는 Dinner was costly but so tasty. 저녁 식사는 비쌌지만 정말 맛있었어 라는 뜻이 되겠습니다. 이번 단어는 commute, commute, commute 라고 발음하시면 되겠고요. 이때 강세는 mu의 강세가 있습니다. 의미는 통근하다 또는 통학하다 라는 뜻이 되겠고요. 품사는 동사, 실용예문 보시겠습니다. I, 나는 commute, 통근한다. From, 뭐뭐로부터, 수원, 수원으로부터 to Seoul, 서울로. 그래서 from A to B, 어디에서 어디로 통근한다 또는 통학한다. 이러한 의미가 되겠습니다. 전체적인 의미는 I commute from Suwon to Seoul. 나는 수원에서 서울로 통근해 라는 뜻이 되겠습니다. 이번 단어는 prohibit, prohibit, prohibit 라고 발음하시면 되겠고요. 이때 강세는 he의 강세가 있습니다. 의미는 금하다 또는 금지하다 라는 뜻이 되겠습니다. 품사는 동사, 실용예문 보시겠습니다. This building, 이 건물은 prohibit, 금지한다, 금한다. Smoking, 흡연을. 그래서 전체적인 의미는 This building prohibits smoking. 이 건물은 흡연 금지입니다 라는 뜻이 되겠습니다.
이번 단어는 adopt, adopt, adopt 라고 발음하시면 되겠고요. 이때 강세는 dop에 강세가 있습니다. 의미는 입양하다 라는 뜻이 되겠습니다. 품사는 동사, 실용예문 보시겠습니다. I, 나는 decided, 이때 decide 하면 결정하다, 결심하다. 그리고 뒤, 뒤에 to를 붙여서 뭐뭐 하기로 결정하다 또는 뭐뭐 하기로 결심하다. 그래서 I decided to, 나는 뭐뭐 하기로 결정했다. Adopt to 다음엔 꼭 동사 원형을 써주시면 되겠고요. 그래서 입양하기로 결정했다. A puppy, 이때 맨 끝에 있는 puppy 하면 강아지, 아주 작은 강아지, 이러한 뜻을 가진 명사가 되겠습니다. 그래서 전체적인 의미는 I decided to adopt a puppy. 나는 강아지를 입양하기로 결정했어 라는 뜻이 되겠습니다. 이번 단어는 slope, slope, slope 라고 발음하시면 되겠고요. 이때 강세는 low의 강세가 있습니다. 의미는 비탈 또는 경사면이라는 뜻이 되겠습니다. 품사는 명사, 실용예문 보시겠습니다. Be careful, 조심해라, 주의해라. 이때 맨 앞에 be, 즉 비동사의 원형, 동사 원형으로 시작돼서 명령문이 되겠습니다. To, 뭐뭐 하는 것을 조심해라. Drive, 운전하는 것을. The slope, 경사길을 또는 비탈길을, 경사면을 운전하는 걸 조심해라. 전체적인 의미는 Be careful to drive the slope. 경사로를 운전할 때 조심해 라는 뜻이 되겠습니다. 이번 단어는 suggestion, suggestion, suggestion 이라고 발음하시면 되겠고요. 이때 강세는 제의 강세가 있습니다. 의미는 제안 또는 제의라는 뜻이 되겠고요. 품사는 명사가 되겠습니다. 실용예문 보시겠습니다. May I, 내가 뭐뭐 해도 될까? 이때 may I 대신에 can I 라고 쓰셔도 똑같은 의미가 되겠고요. Make a suggestion 하면 제안하다, 제의하다. 그래서 전체적인 의미는 May I make a suggestion? 내가 제안 하나 해도 될까? 라는 뜻이 되겠습니다. 이번 단어는 freezing, freezing, freezing 이라고 발음하시면 되겠고요. 이때 강세는 re에 강세가 있습니다. 의미는 몹시 추운 또는 영하의 라는 뜻이 되겠고요. 품사는 형용사가 되겠습니다. 실용예문 보시겠습니다. It's freezing here. 이때 맨 앞에 있는 it, 날씨를 나타내는 비인칭 주어로서 따로 해석을 하지 않고요. 그래서 it's freezing, 몹시 춥다. Here, 이곳은. Let's go in, 우리 안으로 들어가자. 즉 전체적인 의미는 It's freezing here. Let's go in. 여기 너무 추워. 들어가자 라는 뜻이 되겠습니다. 이번 단어는 decoration, decoration, decoration 이라고 발음하시면 되겠고요. 이때 강세는 레에 강세가 있습니다. 의미는 장식 또는 장식품이라는 뜻이 되겠고요. 품사는 명사가 되겠습니다. 실용예문 보시겠습니다. The tree, 그 나무는 is for 뭐뭐를 위한 것이다. Decoration, 장식을 위한. 그래서 전체적인 의미는 The tree is for decoration. 그 나무는 장식용이야 라는 뜻이 되겠습니다. 이번 단어는 seldom, seldom, seldom 이라고 발음하시면 되겠고요. 이때 강세는 sell에 강세가 있습니다. 의미는 거의 또는 좀처럼 뭐뭐 않는 이라는 뜻이 되겠고요. 품사는 부사가 되겠습니다. 실용예문 보시겠습니다. I, 나는 seldom, 거의 뭐뭐 하지 않는다. Have, 먹지 않는다. 좀처럼 먹지 않는다. Breakfast, 아침 식사를. 그래서 전체적인 의미는 I seldom have breakfast. 나는 거의 아침을 먹지 않아 라는 뜻이 되겠습니다. 오늘 나온 level up 단어 정리하겠습니다. 제가 천천히 세 번씩 읽어드리고요. 여러분도 따라서 복습하시면 좋겠습니다. 이번 단어는 음식의 일 인분이라는 뜻이 되겠습니다. Portion, portion, portion 이라고 발음하시면 되겠습니다. 다음 단어는 돈이 많이 들어간, 많은 비용이 든 이라는 뜻이 되겠습니다. Costly, costly, costly 라고 발음하시면 되겠습니다. 다음 단어는 통근하다, 통학하다 라는 뜻이 되겠습니다. Commute, commute, commute 라고 발음하시면 되겠습니다. 다음 단어는 금하다, 금지하다 라는 뜻이 되겠습니다. Prohibit, prohibit, prohibit 라고 발음하시면 되겠습니다. 이번 단어는 입양하다 라는 뜻이 되겠습니다. Adopt, adopt, adopt 라고 발음하시면 되겠습니다. 다음 단어는 비탈, 경사면 이라는 뜻이 되겠습니다. Slope, slope, slope 라고 발음하시면 되겠습니다. 다음 단어는 제안, 제의 라는 뜻이 되겠습니다. Suggestion, suggestion, suggestion 이라고 발음하시면 되겠습니다. 다음 단어는 몹시 추운, 영하의 라는 뜻이 되겠습니다. Freezing, freezing, Freezing 이라고 발음하시면 되겠습니다. 이번 단어는 장식, 장식품 이라는 뜻이 되겠습니다. Decoration, decoration, decoration 이라고 발음하시면 되겠습니다. 다음 단어는 거의 좀처럼 뭐뭐 않는 이라는 뜻이 되겠습니다. Seldom, seldom, seldom 이라고 발음하시면 되겠습니다. 오늘 나온 실용예문 정리하겠습니다. 제가 역시 천천히 세 번씩 읽어드리고요. 여러분도 따라서 복습하시면 좋겠습니다. 이번 문장은 우리는 소고기 칠 인분을 먹었어 라는 뜻이 되겠습니다. We ate seven portions of beef. We ate seven portions of beef. We ate seven portions of beef. 다음 문장은요. 저녁 식사는 비쌌지만 정말 맛있었어 라는 뜻이 되겠습니다. Dinner was costly but so tasty. Dinner was costly but so tasty. Dinner was costly but so tasty. 이번 문장은요. 나는 수원에서 서울로 통근해 라는 뜻이 되겠습니다. I commute from Suwon to Seoul. I commute from Suwon to Seoul. I commute from Suwon to Seoul. 다음 문장은요. 이 건물은 흡연 금지입니다 라는 뜻이 되겠습니다. This building prohibits smoking. This building prohibits smoking. This building prohibits smoking. 이번 문장은요. 나는 강아지를 입양하기로 결정했어 라는 뜻이 되겠습니다. I decided to adopt a puppy. I decided to adopt a puppy. I decided to adopt a puppy. 다음 문장은요. 경사로를 운전할 때 조심해 라는 뜻이 되겠습니다. Be careful to drive the slope.
Be careful to drive the slope. Be careful to drive the slope. 이번 문장은요. 내가 제안 하나 해도 될까? 라는 뜻이 되겠습니다. May I make a suggestion? May I make a suggestion? May I make a suggestion? 다음 문장은요. 여기 너무 추워. 들어가자. 라는 뜻이 되겠습니다. It's freezing here. Let's go in. It's freezing here. Let's go in. It's freezing here. Let's go in. 이번 문장은요. 그 나무는 장식용이야. 라는 뜻이 되겠습니다. The tree is for decoration. The tree is for decoration. The tree is for decoration. 다음 문장은요. 나는 거의 아침을 먹지 않아 라는 뜻이 되겠습니다. I seldom have breakfast. I seldom have breakfast. I seldom have breakfast. 오늘은 여기까지 하고요. 또 다음 시간에 뵙겠습니다. 감사합니다.